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사랑 양작가십니다. 오늘은 현대 스타렉스, 아니 스타리아를 만나기 위해서 광주광역시에 있는 현대 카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저는 스타렉스를 약 십팔 년 운행을 했습니다. 약 이십오만 킬로미터 운행을 하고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. 아, 하지만 오 등급 차량으로 인정이 돼서 이번에 폐차를 하고 스타리아 신차를 구입하고자 아, 현장에 와 있는 겁니다. 아, 소비자로서 만약에 스타리아를 새로 구입한다고 한다면은 무엇 무엇을 더 보강해서 타는 것이 더 좋을까? 스타렉스를 운행해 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과 소통의 장을 열어보는 것입니다. 스타리아 참 멋집니다. 차량이 매장에 있거나 세워진 차량을 볼 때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이 차량이 현장 도로에 나가서 운행되는 그 과정을 보게 되면은 정말 멋지다, 내 차로서 애착이 가겠다 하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 왜 그러냐? 차량 자체는 워낙에 크고 넓고 한데 바디 톤이 단색 바디 톤으로 다 이루어져 있어서 뭔가 큰 깡통 하나가 굴러다니는 그런 느낌마저 받습니다. 저는 이 스타리아를 이번에 계약을 하면서 제 차를 약 이 개월 후에 받게 된다고 하는데, 받으면 저는 바디의 앞에 범퍼 부분부터 뒤에 적재 공간 옆선을 이용을 해서 라인을 주려고 합니다. 아마 이 라인 주는 것은 일반 카센터나 그 다음에 썬팅 시공사에 가시게 되면 충분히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겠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혹시 신차를 구입하시게 되면 그냥 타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한번 차를 사게 되면 이제는 약 십 년 이상의 활용도를 보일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부적인 감각이 나의 취향과 잘 맞는다고 한다면 더 좋지 않겠는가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무엇을 한번 더 하면 좋을까? 여러분들 차량을 구입하시자마자 썬팅하시죠. 차량을 구입하게 되면은 대부분이 불문율처럼 그 영업 딜러분께서 차량 썬팅까지 다 잘 해 주시는데, 이 차량 썬팅을 너무 짙게 해서, 짙게 해서 위해감을 조성을 하거나 아니면은 운전자에게 방해되는 그런 형태로 차량 썬팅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. 가급적이면 자외선을 투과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이되 밝은 톤으로 하심이 옳다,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특히 운전석 및 조수석에 썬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승객석과 달리 안전에 관계되는 것이 많으므로 승객석과 구분을 해서 운전석과 조수석의 썬팅은 야간에도 백미러를 통해서 후방 차량을 잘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썬팅을 시공하시기 바랍니다. 그냥 영업사원이 해주니까 해주는 대로 그대로 했다가는 여러분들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고 <clears throat> 사고를 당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자, 또 한 가지 시트의 색깔 문제입니다. 검은색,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뭐 때타지 않고 그런다 그래서 검은 색상을 선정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, 이왕이면 다운침하고 설령 재시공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시트의 컬러는 좀 밝은 색이 낫지 않겠나, 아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바닥 시트, 차를 새로 구입하자마자 바닥 시트 시공을 해야 되느냐? 저는 결코 찬성하지 않습니다. 일단은 회사가 제작해 놓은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타시다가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고 기간 지난 상태에서 더 이상은 좀 지저분해 보이고 안 좋다 이렇게 느낄 때, 그때 새로 시공을 하셔도 늦지 않겠나, 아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나머지 기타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른 리뷰자들을 통해서 어, 많이 보셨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는 걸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행복한 스타리아 행복한 운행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